후이짜! 주식하는구름과자, 주식하는구름쟁이. 당신의 의미 없는 클릭 한 번이 소중한 수익으로 이어지길. 구독. 현재 시간은 이천십육 년 구월 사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오늘은요, 낙폭과대 종목으로 인터파크라는 종목을 한번 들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낙폭과대주 올린 종목 중에서 하나도 실패한 종목이 없을 정도로 엄청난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인터파크 한번 볼까요? 여기는 이제 인터파크라는 어떤 사진입니다. 인터넷 홈쇼핑의 사진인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쇼핑, 도서, 티켓, 투어, 여행 쪽과 그리고 물류센터를 어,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쪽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가 일봉이고요. 현재 지금은 이천십육 년도 구월달 한 삼 분기에서 사 분기 되겠네요. 어때요? 주가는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주봉이 볼까요? 더 이상 떨어질 때가 있나요? 이천십사 년도에부터 이게 인터파크가 생겨서 물론 삼 년 동안에 있는데 지금 최저점 만 이천구백 원대를 지금 찍고 있어요. 그리고 주봉이 보면 알겠지만은 작은 확대, 아래 꼬리가 달려 있어서 상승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어떤 기대 심리 역시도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코피 종합지수의 모습이고요. 일봉입니다. 여전히 확대, 살짝 반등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 살짝 보여지죠. 눌림목 상태, 일, 이, 삼 봉 마지막 하이라이트를 장식할 수 있을 것인가. 코닥 같은 경우도 지금 저항대를 찍고 지금 저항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이런 종합주가 지수나 코피, 코닥 어떤 평균치 지수가요, 하락에서 상승지수로 반등할 수 있는 기대 심리가 적용이 되고 있는 것이 현재 이천십육 년 구월달 정도의 주가 흐름입니다. 그래서 낙폭과대를 찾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낙폭과대 인터파크 계속 하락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가운데 이 종목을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간단합니다. 인터파크 간단합니다. 지분 분석 먼저 볼게요. 지분 분석 최대 주주가 육십팔 점 팔오 퍼센트, 육 점 이팔, 그 다음에 임원이 영 점 일육 퍼센트, 지금 무려 최대 주주가 칠십 퍼센트 정도를 지금 딱 보유하고 있어요. 자, 재무제표, 성장성 지표는 바닥을 찍고 상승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단기 순이익 역시도 백억대, 육십사억대 엄청나요. 이거는 굉장한 우량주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차트는 여기가 이제 개인, 기관, 외국인인데요. 개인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매수하고 있죠. 오로지 기관만 던지고 있지만 외국인 지분율이 바로 외국인도 거의 변동성 없이 계속 꾸준히 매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종목별 투자자에서도 보이겠지만은 외국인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팔월달, 구월달부터 조금씩 조금씩 사서 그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외국인 지분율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으로 알고 있는데요. 자, 잘 봐요. 대주주 지분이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외국인이 십 퍼센트 이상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갖고 있으면 유통 물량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십 퍼센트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의 유통 물량이라는 거예요. 품절주라는 거예요. 살짝만 들어와도 주가는 올라와요. 기관 필요 없어요. 개인만의 수급만으로 지금 현재 개인만의 수급만으로도 이 주가는 상승 방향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역시 낙폭과대주였고 코스피 코닥 지수의 개인 기대심리까지도 적용이 된다면, 반등의 기대심리까지도 적용이 된다면 인터파크는 올라가요. 왜? 인터파크는 우량주고 그 우량주에 대한 어떤 주가는 기업 회사 차원에서 자신의 적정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얘네들을 컨트롤 하려고 할 겁니다. 이거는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죠. 자, 그러나 여기까지만 가지고도 단순히 이 종목을 들고 오진 않았습니다. 바로 인터파크의 숨은 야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와우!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이 과연 또 뭐가 있을까요? 이 종목은 바로 아이마켓코리아라는 겁니다. 아이마켓코리아 생소하시죠? 이거는 유통회사예요. 삼성가에서 만든 유통가. 요거 한번 지분 분석표 볼게요. 지금 딱 보게 보시면 알겠지만 최대 주주가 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십 퍼센트 이상 주주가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주주가 십이 퍼센트 정도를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최대 주주 사십 퍼센트를 쭉쭉쭉 누가 가지고 있냐 찾아봤더니 바로 인터파크에서 지금 사, 들어오고 있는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빠방빠방. 그러면 줍시다. 십 퍼센트 이상 주주에 대한 버튼을 한번 클릭을 해보고요. 딱 보면 알게요. 인터 아이마켓 코리아라는 거는 삼성가에서 만든 유통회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증명해 보겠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 주주 삼성물산, 삼성전자, 삼성전기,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중공업, 삼성생명보험, 삼성엔지니어링, 삼성코닐정밀손해, 삼성증권이에요. 하하하하, 웃기죠? 이런 어떤 삼성가에 있던 계열에 있는 기반에 있는 것들을 인터파크가 사십 퍼센트에 대한 지분율을 샀다. 생각해 봅시다. 아이마켓 코리아는 삼성가, 비삼성가에 있는 수주를 받아서 회사를 끌어나가게 하기 위한 것이 제일 차적인 목표를 지금 잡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삼성에 있는 수주를 받고요. 다른 외부의 수주까지도 받아가면서 독자적인 회사를 만들기를 원한다는 거죠. 삼, 근데 또 여기서 재미난 거는요. 현재 삼성이라는 거는요. 지금 어, 지분 구조가 지금 어느 정도 있어요. 삼성화재의 자사주의 매각, 아, 매각이라기보다도 사는 것. 암튼 삼성화재, 삼성생명, 삼성, 어, 보험 같은 이런 어떤 은행권주에서 지금 지분 변동이 있기 때문에 이런 지분 변동 속에서 아이마켓 코리아라는 어떤 회사의 지분이 아이마켓으로 넘어갔다. 한 번쯤은 그런 흐름을 한번 파악해 볼 필요성이 있어요. 그럼 아이마켓은 독자적인 물류센터를 차-, 활용을 하고 삼성가의 물량까지도 수주를 받는 그런 유통회사의 영역 확장이라는 것이 됩니다. 이런 회사는요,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고 있지만 다시 경기가 어느 정도 좋아지고 내수 경제가 활성화된다면 다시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첫째, 인터파크 회사 우량주고요. 최저가 달리고 있고요. 경기 조금만 부흥한다면, 그리고 경기 회복 조금만 된다면 이거 바로 치고 올라가요. 다시 회사 영업 정상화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인터파크는 현재 지금 개인정보 유출로 굉장히 큰 이슈 도마 위에 올라 있고요. 주가 지수 영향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지만 이거 그냥 무시하고요. 원래 인터파크에 대한 회사는 자신의 적정 가격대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상 주식하는 구름쟁이 주식하는 구름과자였고요. 인터파크의 회사 아이마켓 코리아 낙폭과대주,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말한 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질 때마다 매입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삼. 제가 지금까지 낙폭과대 종목 이야기하면서 성공 확률 굉장히 높았다라는 사실, 그리고 나는 이 회사 매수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에 수익 날 때 또 여러분들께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현대쇼, 현대증권과 케이비금융 어떤 식으로 매각이 과정과 그리고 주가의 향방성 한번 잘 살펴보기 바랍니다. 이거는 전 동영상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 바이바이.